어느 평범한 가을밤, 나는 한국의 한 작은 마을에 있는 할머니 댁을 방문하게 되었다. 그곳은 오래된 전통 한옥으로 평소에는 가족끼리 모이는 명절에나 가끔 찾곤 했던 곳이다. 마을은 도시와는 달리 고요하고 밤이 되면 더욱 어두워져 손전등 없이는 바깥 출입이 어려웠다. 그날은 유난히도 달이 밝아 마을 전체를 은은하게 비춰주고 있었다. 할머니 댁에 도착한 나는 언제나처럼 반갑게 나를 맞이해주는 할머니의 따뜻한 손길에 기분이 좋아졌다. 늦은 저녁, 특히 시골의 조용한 밤을 좋아하는 나는 가끔 앞마당에 나가 밤 공기를 마시며 시간을 보내곤 했다. 그날도 역시 정자에 앉아 시원한 가을바람을 맞으며 달을 바라보고 있었다. 정자에 앉아 한참 동안 달을 바라보던 중 문득 마당의 끝쪽, 그러니까 대문 앞쪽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바람에 나뭇잎이 스치는 소리라 생각했지만 조금 더 귀를 기울이니 그것은 사람이 걷는 듯한 발소리였다. 그러나 이상한 점은 그 발소리가 너무나 불규칙적이었다. 마치 누군가 절름발이처럼 한쪽만 무겁게 딛는 느낌이랄까. 나는 고개를 돌려 발소리가 들리는 방향을 바라보았다. 대문 쪽으로 시선을 보내니 희미한 달빛에 누군가가 서 있는 그림자가 보였다. 놀라움에 숨을 멈추고 지켜보는데 그 실루엣은 점점 더 선명해지기 시작했다. 그것은 분명 한 사람의 형상이었다. 하지만 가까이서 보니 그 사람은 마치 옛날 한복을 입은 것처럼 보였다. 그러나 그 모습은 어딘가 이상했다. 옷은 낡고 찢어져 있었으며 얼굴은 어둠 속에 가려 보이지 않았다. 겁에 질린 나는 움직일 수가 없었다. 눈을 피하자니 그 존재가 더 가까워질 것만 같고 그대로 두자니 내게 다가올 것만 같았다. 그때였다. 그 형체가 천천히 고개를 돌리기 시작했다. 마치 나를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다. 그 존재는 대문 쪽에서 움직이지 않고 바라보고만 있었지만 그 순간 내 머릿속에는 수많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다. 할머니에게 도와달라고 외칠까? 아니면 집 안으로 달려들어갈까? 하지만 몸은 여전히 말을 듣지 않았다. 마치 그 자리에서 뿌리 박힌 듯한 느낌이었다. 몇 분이 지났을까? 그 존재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천천히 뒤돌아서는 것이었다. 그리고는 마당을 지나 뒤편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그 순간 비로소 몸이 풀리는 느낌이었다. 나는 급히 정자에서 내려와 집 안으로 뛰어들어갔다. 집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할머니에게 방금 있었던 일을 말씀드렸다. 할머니는 잠시 침묵하다가 무겁게 입을 떼셨다. 그건 아마도 이 집에 얽힌 오래된 이야기일지도 모른다. 고 하면서 오래전 이 마을에 살던 한 여인의 이야기를 들려주셨다. 그녀는 결혼을 앞두고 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그 이후로 그녀를 본 사람들이 있다는 전설이 있었다고 한다. 할머니는 나를 안심시키며 그런 이야기는 그냥 옛날 이야기일 뿐이라고 말하셨지만 그날의 경험은 쉽게 잊혀지지 않았다. 그 이후로도 가끔씩 그 밤의 그림자가 떠오르곤 한다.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은 대문을 굳게 잠그고 밤에는 마당에 나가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전해진다. 그날의 경험이 전설에 불과한 것일지라도 나는 두 번 다시 그런 경험을 하고 싶지 않았다.
두 번째 이야기. 저는 한국의 한 작은 마을에서 자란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중학생 시절 겪었던 기이하고도 무서운 경험에 대한 것입니다. 그때를 떠올리면 아직도 등골이 오싹해지곤 합니다. 제가 살던 마을은 꽤 외진 곳에 위치해 있었고 주변은 울창한 숲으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마을 한가운데에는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오래된 학교 건물이 하나 있었는데 그곳은 오랫동안 방치되어 사람이 살지 않는 유령 건물처럼 느껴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학교를 귀신학교라 불렀고 아이들은 무서운 이야기를 지어내며 이곳에 가까이 가는 것을 꺼려했습니다. 하지만 호기심 많던 저는 그 학교에 항상 흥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친구들과 함께 그곳을 탐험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날따라 하늘에는 먹구름이 잔뜩 끼었고 바람도 매섭게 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험심에 가득 찬 우리는 호기롭게 학교로 향했습니다. 학교 건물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음산했습니다. 오래되어 금방이라도 부서질 것 같은 철제 문과 낡아빠진 창문들, 그리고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난 운동장은 그 자체로 오싹함을 더했습니다. 우리는 조금 떨리는 마음을 애써 감추며 교실 하나하나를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이 층에 있는 오래된 도서실에 들어섰을 때였습니다. 그곳은 유난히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먼지가 수북이 쌓인 책들이 가득했지만 거기서 나는 향긋한 책 냄새와는 달리 어떤 섬뜩한 기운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각자 핸드폰 불빛으로 주위를 둘러보다가 저쪽 구석에서 의문의 무언가가 빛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빛이 나는 쪽으로 다가가 보니 낡은 일기장이었습니다. 호기심에 우리는 그 일기장을 펼쳐보았습니다. 일기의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그 학교에 다녔던 한 여학생이 쓴 것이었는데 그녀는 학교에서 누군가를 만나기 시작했다는 이야기를 적어놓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군가가 누구인지 정확히 무엇을 말하는 것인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단지 그녀가 급격히 두려워하며 점차 절망에 빠져들고 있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뒤에서 무언가가 크게 쿵 하는 소리를 냈습니다. 우리는 모두 깜짝 놀라 소리의 방향으로 핸드폰 불빛을 비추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놀란 마음에 우리는 서둘러 도서실을 나가 복도를 지나치는데 복도 끝에서 흐릿한 무언가가 서성이는 듯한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형태였지만 그 형체는 너무나 흐릿해서 잘 볼 수가 없었습니다. 친구들 중 하나가 겁에 질려 도망치자고 외쳤고 우리는 전속력으로 건물 밖으로 뛰어나갔습니다. 뒤를 돌아볼 틈도 없이 우리는 울타리 너머로 힘겹게 몸을 날려 겨우 학교를 빠져나왔습니다. 그 후로 우리는 다시는 그 학교에 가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몇 년이 지나 저는 그날의 일을 거의 잊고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인터넷에서 그 학교에 대한 이야기를 검색하던 중 소름 끼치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학교에서는 오래전 한 여학생이 실종되었고 아직도 그녀의 행방이 묘연하다는 기사였습니다. 실종되기 전 그녀는 주변 사람들에게 종종 누군가 자기를 지켜보고 있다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 기사는 제가 읽었던 그 일기장과 내용이 놀랍도록 닮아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날의 경험을 떠올리면 아직 등골이 오싹해집니다. 현실과 미스테리가 얽힌 그 사건은 아마도 영원히 미스터리로 남겠지요. 하지만 그 경험 덕분에 저는 무모한 호기심의 대가가 얼마나 무서울 수 있는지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서 인기를 끌었던 공포 이야기는 대개 상상력을 자극하는 설정과 일상 속에서 일어날 법한 상황을 결합하여 독자들에게 큰 공포감을 줍니다. 여기서는 길고 긴 공포 썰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그날은 여느 평범한 날과 다름없었다. 나는 학교에서 돌아와 숙제를 끝낸 후 컴퓨터 앞에 앉아 인터넷 서핑을 하고 있었다. 늦가을의 날씨는 서늘했고 해가 지면서 집에는 어둠이 짙게 깔리고 있었다. 창문 너머로는 바람이 쌩쌩 불어 나뭇잎들이 소리치듯 흔들리고 있었다. 그렇게 웹서핑을 하던 중 우연히 한 블로그에 들어가게 되었다. 블로그의 제목은 당신의 일상 속에 숨어있는 것 이었다. 흥미가 동한 나는 게시물 하나를 클릭했다. 그곳에는 자신이 겪은 이상한 경험을 적은 여러 글들이 있었는데 그중 하나가 나의 시선을 확 사로잡았다. 밤 열두 시 당신의 베란다를 볼 것이라는 제목의 글이었다. 글쓴이는 자주 악몽을 꾸고 그 꿈에서 자신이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만난다는 얘기를 했다. 그들은 항상 같은 메시지를 전달했다고 한다. 밤 열두 시가 되면 베란다를 보라고. 처음에는 그저 이상한 꿈일 뿐이라고 생각했지만 반복되는 꿈과 정체불명의 인물들에 지친 글쓴이는 결국 호기심에 베란다를 보기로 결심했다. 그 글을 읽으며 나는 약간 소름이 돋았다. 나조차도 글쓴이의 어두운 밤, 그 베란다에 서서 기다리는 모습이 상상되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나는 그 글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다. 끝까지 다 읽고 나서야 그렇게 심장이 두근거릴 수 없었다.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계속 그 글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시계를 보니 밤 열한 시 오십 분이었다. 어차피 난 꿈을 꾼 것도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묘한 충동이 나를 이끌었다. 결국 나는 조용히 방에서 나가 베란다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집안은 적막했고 나의 발자국 소리만이 나지막하게 울렸다. 나의 베란다 앞에 도착하니 시계는 정확히 밤 열한 시 오십구 분을 가리키고 있었다. 초침이 한 칸 한 칸 움직일 때마다 긴장감이 극도로 치솟았다. 그리고 열두 시 나는 조심스럽게 베란다로 나가 주위를 둘러보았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저 바람에 나뭇잎이 부딪히는 소리뿐이었다. 그때였다. 나의 시야 끝에 무언가 움직이는 것이 포착되었다. 건너편 건물의 지붕에 희미한 그림자가 서 있었다. 마치 사람 형상을 한 그것은 가만히 나를 응시하고 있는 것 같았다. 가로등 불빛에 비친 그림자는 점점 선명해졌다. 그것은 분명 사람이었다. 섬뜩한 기운에 몸이 얼어붙었지만 어쩐지 눈을 뗄 수 없었다. 그 순간 그 사람이 내게로 손을 흔들었다. 마치 오래된 친구를 만난 것처럼 자연스러운 동작이었다. 그 손짓에 나는 마비된 것처럼 그 자리에 서 있을 수밖에 없었다. 그러다 갑자기 그의 모습이 뚜렷해지며 그 얼굴이 상상 속에서 본 여러 인물들과 겹쳐지는 듯했다. 그 익숙한 낯선 모습에 비명이 나올 뻔했다. 당황한 나는 서둘러 베란다 문을 닫고 방으로 숨어들었다. 침대에 몸을 던지고는 이불을 뒤집어썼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고 머릿속은 아까 본 장면들로 가득 차 있었다. 그렇게 떨면서도 어쩐지 계속 지켜봐야 한다 는 이상한 욕심이 마음 한켠에서 피어올랐다. 다음날 나는 다시 그 블로그를 찾았다. 새로 올라온 글이 하나 있었다. 그는 누구인가? 라는 제목의 글이었다. 글쓴이는 이제 그 정체불명의 인물들에게 말을 걸기 시작했지만 그들은 언제나 때가 되면 알게 될 것이라는 애매한 답변만을 남긴다고 했다. 글의 마지막에는 이 메시지가 적혀 있었다. 궁금하다면 밤 열두 시 다시 그곳을 봐라.
이제 나는 그 블로그의 주인공과 내가 묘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느꼈다. 그리고 그날 밤 나는 다시 베란다로 나갔다. 그로부터 벌어진 일들은 지금도 믿기 힘든데 그 정체 모를 인물들은 점점 더 나에게 다가오기 시작했고 내 일상은 점점 기이한 일들로 가득 채워지기 시작했다. 나는 그들의 존재를 무시하려 했지만 그럴수록 두려움은 더 커져갔다. 이제는 밤마다 그들을 만나게 된다. 그리고 나는 그 블로그의 주인공이 되어 자신이 겪은 일들을 공유해야겠다고 결심했다. 나처럼 그들을 보기 시작한 다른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는 것이 분명하다. 당신도 무언가 이상한 낌새를 느낀다면 아마 그들이 당신의 곁에 와 있을지도 모른다. 밤 열두 시 당신의 베란다를 조심하라.